안녕하세요, 콩이에요. 여름철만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열이 오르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딱 좋은 보랏빛 채소가 있어요. 바로 가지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기록한 동의보감에는 가지가 열을 내리고 독을 풀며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약재로 소개돼 있어요. 예로부터 여름 더위를 다스리는데 으뜸으로 꼽혔던 채소랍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에서는 가지를 어떻게 먹고 있을까요? 대표적인 장수마을 이탈리아 사르디니아와 그리스의 이카리아 섬에서도 가지 요리는 빠지지 않아요. 가지로 만든 라자냐, 무사카, 오븐구이 등은 항산화 효과를 높이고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으로 사랑받고 있죠. 이곳 사람들은 가지를 자주 먹으면서 심혈관 질환도 적고 인지 기능 저하도 늦게 나타난다고 해요. 그 이유는 가지 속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 덕분이에요. 그리고 가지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에서는 가지를 브린잘이라고 부르는데요. 불에 구운 가지를 으깨 향신료와 함께 볶아 먹는 바르타라는 요리가 아주 유명해요. 소화를 돕고 해독 작용이 뛰어나서 카레와 함께 곁들이는 음식으로 많이 먹어요. 또 인도에서는 가지를 가난한 사람의 고기라고 부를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식재료로 여겨진답니다. 오늘은 콩이가 특별히 한국에선 흔치 않은 가지 요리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탈리아 시칠리아 지역에서 여름마다 즐겨 먹는 요리, 가지 카포나타예요. 가지, 토마토, 양파, 샐러리를 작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올리브유를 두른 팬에 야채를 차례대로 볶아줍니다. 여기에 식초 조금, 설탕 아주 약간, 그리고 올리브를 넣고 약불에서 천천히 졸여줘요. 재료들이 촉촉하게 어우러지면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 이렇게 만든 카포나타는 밥 위에 올려도 좋고 바삭하게 구운 빵에 얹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새콤달콤하면서도 가지의 촉촉한 식감이 살아있는 가지 카포나타. 입맛 없을 때, 뭔가 특별한 반찬이 필요할 때 한번 만들어 보시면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보랏빛 가지 알고 보니 참 대단하죠? 예전 사람들도 장수마을 사람들도 그리고 인도 사람들도 이 채소를 꾸준히 먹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오늘 저녁엔 가지 한 접시 어떠세요? 콩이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콩이에게 하루치 힘이 된답니다.